안녕 얘들아. 오늘은 내가 숨겨진 동네 맛집, 레알찐 맛집을 찾아내는 나만의 비법을 탈탈 털어보려고 해. 솔직히 말해서 맛있는 거 먹는 건 세상에서 제일 신나는 일 아니겠어? 그렇지? 자, 그럼 시작해볼까? 첫 번째 비법. 바로 발품 팔기야. 요즘같이 정보의 홍수시대에 뻔한 정보만 믿다가는 진짜 배기를 놓치기 십상이지. **온라인** 후기? 물론 참고는 하지만 맹신은 금물. 특히 광고성 글이나 협찬받고 쓴 글들은 걸러야 해. 내 경험상 진짜 맛집은 의외로 골목길 안쪽에 간판도 수수하게 있는 경우가 많더라. 그러니까 동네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북적거림을 유심히 살펴보는 거야. 줄이 길게 늘어선 곳? 무조건 가봐야지. 키읔키읔키읔. 두 번째 비법은 현지인 찬스야. 그 동네에서 오래 산 사람 혹은 그 지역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거지. 혹시 여기 진짜 맛있는 집 있어요? 라고. 이때 중요한 건 너무 예의 바르게 굴 필요 없어. 그냥 편하게 친구한테 말하듯이 물어봐. 야, 너 여기 맛집 아는 데 있어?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의외로 꿀팁을 얻을 수 있어. 그들이 알려주는 곳은 정말 현지인들만 아는 찐 맛집일 확률이 높거든. 세 번째 비법. 이건 좀 고급 기술인데 바로 메뉴 스캔이야. 맛집은 메뉴판부터 다르다는 거 알고 있니? 메뉴 가짓수가 너무 많거나 너무 화려한 사진이 잔뜩 있는 곳은 살짝 의심해봐야 해. 진짜 맛집은 주력 메뉴 몇 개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거든. 그리고 메뉴판에 적힌 음식 설명도 꼼꼼히 봐야 해. 재료, 조리법, 맛에 대한 묘사가 자세할수록 그 집 사장님의 음식에 대한 자부심을 느낄 수 있지. 혹시 메뉴판에 사장님의 철학이 담겨 있다면 무조건 가봐야 해. 키읔키읔키읔. 마지막으로 이건 팁인데 오픈 시간을 잘 활용해봐. 맛집은 오픈 시간에 맞춰 가는 게 좋아. 갓 만든 따끈따끈한 음식을 먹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웨이팅 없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경우도 많거든. 그리고 오픈 초반에는 사장님과 직원들의 컨디션도 최고조이기 때문에 더 맛있는 음식을 맛볼 수 있다는 사실 잊지 마. 자, 어때? 내 비법 따라해볼 만하지? 오늘 알려준 팁들을 잘 활용해서 숨겨진 맛집들을 찾아내길 바라. 맛있는 음식은 우리를 행복하게 해주니까. 그럼 우리 모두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행복해지자. 안녕.